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타이거즈와 에버에잇의 2세트 경기입니다. 1대0으로 에버에잇이.
잘 버텼고 점멸 써서 이번에는 그럼 그라가스가 와주나요?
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거쳐 걸렸어요. 탑캐치.
그리고 오기가 좀 쉽진 않아서 그래서 이거 되는 분위기거든요?
오!
더블 킬!
아슬아슬하게 잡고 빠졌습니다. 와, 서로 맞아주는
핑퐁이 진짜
아, 이거 기가 막혔네요.
플레이.
타이거즈가 뭐 나쁜 건 아니라서.
1대1.
세죠. 렉사이가 그냥 푹푹 치니까 그냥 렉사이가 훅 몇 번 하니까 어!
와, 렉사이 데미지가. 이거 와, 솔킬. 어우, 점멸까지 썼어요. 무조건 잡겠다라는 생각.
리신이 커버가
점멸 없어요. 미키 점멸
전면 없으면 죽죠.
예, 버렸죠.
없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죽었죠. 누구한테 킬 주냐가 문제인데.
어?
예.
잡았어요. 하지만 이쪽 체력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네.
억지로 클리어하자.
그렇죠.
그리고 카사딘도
뒤쪽에서
렉사이가!
와요.
사라졌다.
카사딘도 왔고
전면
카사딘!
근데 이게
아, 이거 잡았어요.
그리고 결국
핑퐁이
렉사이 잡혔죠?
렉사이가 죽었고요.
그리고 따다다다당.
오히려 역으로 세티드가 위험할 수도 있는데 이거
아 이거 브라움 잡으러
자,
잡으러 가야
가다가 셉티드가 죽게
브라움을
되나요?
생겼는데요?
잡으려다가 말리면
예.
체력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와 이거 브라움이 그리고 리신 발차기 하려다가 리신이 화려한 당구 킥각을 봤는데 뭐 물론
리신 점사.
학살 중.
어차피 아군이 이득을 보네요.
예.
네, 리신 잡긴 했어도
대박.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CC 연계?
자, 뒤쪽에서
그리고
오, 야.
버텼어요.
카르마가 커버해주니까
와.
계속 붙고 있는데 차버리고, 와,
예.
예.
슈터 폭발 한 번 더.
아니 저게 또 핑퐁이 되나요?
그런데 네.
자, 잡고
키가?
잡긴
아니 오늘
세티드.
잡았는데
키 왜 이렇게 잘 살아요? 아, 키가 또 저게
와.
와, 또 성환이 예. 잘
더 기분 나쁘다고 볼 수도 있어요. 아이고 이거
자, 그래 끝자락에 걸렸어. 와, 이거 둘 다 잡히면 너무 아픈데요.
들이라도 난 살아야 된다.
네, 이거는 플레이가 좀 안 좋네요.
그런데 둘 다 잡혔습니다. 목적이 위쪽에 지금 진이 저쪽에 있으면 이거 못 막죠?
이전 경기랑은 완전 다릅니다.
오 헬퍼!
와, 대격변까지
헬퍼가 플레이메이커인데 헬퍼 죽으면 없어요 이제.
마무리 짓고 이제 넥서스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탐캐치 잡아내고
이대로 끝내네요.
예.
23분 만에
와, 락스타이거즈
돈도 많을 텐데 돈 많을
타이거즈
대단합니다.
거거든요.
그대로 경기 마무리되기 직전
끝났어요. 네, 넥서스 지금 2대 2대.
GG.
GG.